아파도 자식에게 기대지 않겠다. 노후 빈곤율 OECD 일 위. 자녀가 부모 노후를 책임지는 시대? 끝났습니다. 이 말은 이제 더 이상 특별한 문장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부모 세대, 많은 어르신들께서 꾸준히 반복하는 표현이 되었고 어떤 곳에서는 마치 시대 정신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선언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안에는 한국 사회 전체의 구조 변화, 부모 세대의 가치관 변화, 그리고 초고령 사회가 가져온 새로운 철학이 깊게 담겨 있습니다. 과거에는 부모가 병들면 자녀가 돌보는 것이 당연했고 부모는 자녀에게 의지하며 자신의 마지막 삶을 맡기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부모 세대는 과감하게 말합니다. 기대지 않겠다. 얽매이고 싶지 않다. 내 몫은 내가 준비하겠다. 완전 은퇴라는 단어부터 머릿속에서 지워야 합니다. 주 삼 일만 일하는 노후, 하루 사십오 시간 정도만 일하면서 나머지 시간은 내가 원하는 삶을 누리는 패턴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집 한 채면 노후 걱정은 끝난다. 우리나라 중장년층, 시니어 세대 대부분의 머릿속에 박혀있는 공식입니다. 부동산 불패 신화가 있었고 실제로 평생 집값은 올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왔습니다. 노후에 돈이 부족하면 집 팔면 되지. 집이 있으니까 나는 괜찮아. 우리 세대는 집 한 채로도 어떻게든 살 수 있어. 하지만 냉정한 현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집 한 채 믿다가 노후 무너지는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지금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자녀에게 기대기도 어렵고 연금만으로 버티기엔 부족하고 그나마 있는 집 한 채가 노후의 구원줄일 거라고 믿었는데 막상 노후가 시작되면 전혀 생각지 못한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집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에는 돈이 덜 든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노후에 진짜 필요한 돈은 화려한 소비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지출입니다. 약값, 검사비, 병원 치료비, 치과, 물리치료, 난방비, 관리비, 경조사 생활비 등 이 모든 비용이 생각보다 크게 늘어납니다. 게다가 물가는 십이 년 단위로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은퇴 이후 이천삼십 년 동안 달라지는 비용은 상상 이상입니다. 여기서 가장 위험한 착각이 등장합니다. 그래도 집 있으니까 나중에 필요하면 팔아서 쓰면 돼. 집값은 항상 오르는 거니까 걱정 없어. 하지만 그 집 한 채가 노후를 지켜주기는커녕 오히려 노후를 무너뜨리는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집은 자산이지만 현금이 아닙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생활비는 현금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집은 팔아야 돈이 되지 월 단위로 쪼개서 생활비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장부상의 자산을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돈으로 착각합니다.
집은 분명 자산이지만 그 자산이 언제, 얼마, 어떤 조건으로 현금화되느냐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노후에 집을 처분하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정서적 문제. 평생 살아온 집을 떠나는 건 어르신들에게 큰 심리적 충격입니다. 익숙함을 잃는 순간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동산 시장 상황의 문제. 내가 팔고 싶은 시점이 잘 팔리는 시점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한국은 인구 감소, 십이 인 가구 증가, 구축 아파트 많아짐 등 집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기 어려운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팔고 나면 갈 곳이 없다. 집을 팔면 목돈이 생기지만 그 돈을 들고 다시 전세월세로 가면 오히려 지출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집을 팔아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팔지 못합니다. 이 지점에서 노후 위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무서운 현실. 집값은 오르지만 당신의 생활비도 함께 오릅니다. 집값이 일억 오르면 기분은 좋습니다. 하지만 매년 물가가 오르고 의료비가 오르고 공과금이 오르면 그 상승분은 그대로 사라집니다. 게다가 부동산 자산이 아무리 커도 그 집에서 현금도 음식도 약도 나오지 않습니다. 노후의 가장 큰 적은 자산이 없어서가 아니라 현금 흐름이 없어서입니다. 집은 자산이지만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은퇴 후 오백십 년 뒤에는 지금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위기를 맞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집값 오르면 상속도 해주고 나도 편하게 살 수 있지 않나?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보겠습니다. 상속보다 먼저 챙겨야 할 건 당신 자신의 생존입니다. 부모의 노후가 위태로운데 상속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게다가 현재 베이비 부머와 자녀 세대 사이에서는 명확한 세대 차이가 생겼습니다. 자녀들도 부모에게 노후 지원을 해줄 여력이 없습니다. 집 한 채는 부모의 노후를 지켜주는 방패로 쓰여야지 상속을 위한 보석 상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집이 당신을 먹여 살려주지는 않습니다. 집은 가치가 올라갈 수는 있어도 매달 생활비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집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지만 집만 믿고 노후 준비를 하지 않는 것은 극도로 위험한 전략이라고 말합니다. 노후의 핵심은 불어나지 않는 자산이 아니라 흐르는 현금입니다. 흔히 말하는 파이어 조기 은퇴도 바로 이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서 출발합니다. 노후 장기전에서 가장 강한 무기는 주식도 아니고 아파트도 아니고 바로 꾸준한 현금 유입 구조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노후를 집값 상승에 걸어버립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집값이 더 이상 예전처럼 오르지 않는 시대가 오면, 팔고 싶어도 안 팔리는 시장이 되면, 건강 악화로 갑자기 생활비가 필요해지면, 자녀가 도와줄 여력이 없는 시대라면, 집 한 채에 노후 전체를 걸어버린 순간 당신의 삶은 시장 상황에 종속됩니다. 시장이 흔들리면 당신의 노후도 흔들립니다. 집은 당신의 노후를 지켜주는 백업 플랜이지 메인 플랜이 아닙니다. 노후의 메인 플랜은 지출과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는 현금 흐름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집을 가지고 있어도 가난해지는 노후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현금 흐름이 안정되면 집이 있든 없든 노후는 훨씬 자유롭고 유연합니다. 당신은 매달 얼마의 생활비가 필요한지 한 번이라도 계산해 본 적이 있습니까? 노후 준비의 첫 단계는 집값 계산도 자산 총액 계산도 아닙니다. 매달 들어가는 생활비 계산입니다. 그리고 그 금액을 연금, 근로, 투자, 부업, 현금 흐름, 자산 등으로 어떻게 충당할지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집 한 채가 노후를 지켜줄 거라는 생각은 아름다운 희망처럼 보이지만 현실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착각입니다. 집은 당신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집을 지켜야 합니다. 집을 유지하려면 관리비, 세금, 유지보수 비용이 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비용이 더 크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넓은 집에 혼자 사는 건 안전관리, 냉난방비 등 여러 면에서 비효율적이 됩니다. 집이 문제가 아니라 집을 둘러싼 비용 구조와 관리 구조가 노후를 잠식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식을 선택합니다. 더 작은 집으로 downsizing, 영모기지 주택연금 활용, 임대형 복지주택 이동, 주거돌봄 결합형 서비스 입주, 노후 친화적 주거로 전환. 이런 선택들이 집 한 채에 갇혀있던 노후를 훨씬 안정적으로 바꿔줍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한 가지. 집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집에 의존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산의 균형이 무너지면 집은 오히려 짐이 됩니다. 그러나 당신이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노후 지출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면 집은 든든한 재산이 됩니다. 집이 당신 인생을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집을 다루는 방식이 당신의 노후 수준을 결정합니다.
집 한 채가 내 노후를 책임져 줄 거라는 기대를 버리고 현금 흐름을 중심으로 노후를 다시 설계하고 지출과 비용 구조를 직시하고 집은 노후 전략의 하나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당신의 노후는 완전히 새로운 길을 걷게 됩니다. 집 한 채 믿다가 노후를 잃는 사람과 집 한 채를 현명하게 사용해 노후를 지키는 사람. 두 사람의 차이는 오직 하나, 현금 흐름을 이해했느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몇 억만 모으면 회사 때려치우고 쉬면서 살고 싶다. 동남아 어디 해변에서 통장에 이자 꽂히는 걸 보며 살고 싶다. 일 좀 그만하고 싶다. 이제는. 이런 꿈 자체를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임금은 다른 사람들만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은 멈출 생각을 안 합니다. 이런 세상에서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통장에 들어오는 돈만 쓰며 살겠다는 생각은 냉정히 말하면 현실을 무시한 판타지입니다. 노후에 중요한 것은 일을 완전히 그만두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어떤 형태로, 얼마나 가볍게 계속 일할 수 있느냐입니다. 자식에게 기대는 노후는 부모와 자식 모두를 불행하게 만든다. 우리는 오래도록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자식 키우는 이유는 노후에 의지하려고지. 내가 이렇게까지 희생했는데 나이 들어서 좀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지금의 자녀 세대는 우리가 살던 세대보다 훨씬 더 팍팍한 환경에서 살아갑니다. 집값은 소득에 비해 말도 안 되게 비싸고, 맞벌이 안 하면 기본 생활 유지가 어렵고, 직장은 언제든 나를 내보낼 수 있고, 육아, 교육, 주거, 모든 영역에서 비용은 치솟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부모의 노후까지 떠안으라고 하는 것은 자녀에게도 부모에게도 잔인한 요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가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기대는 순간 관계는 미묘하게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부모는 미안함과 서운함 사이에서 흔들리고 자녀는 죄책감과 부담, 짜증 사이에서 흔들립니다. 결국 이렇게 됩니다. 자녀는 부모를 떠올리면 부담부터 느끼고 부모는 자식을 떠올리면 미안함과 섭섭함이 섞이고 손주는 그 사이에서 눈치를 봅니다. 이게 우리가 진짜 원하는 가족의 모습일까요? 좋은 부모는 자식이 부모 때문에 힘들지 않게 해주는 사람이다. 부모가 자녀에게 기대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순간 아이도 비로소 자유롭게 자기 인생을 살 수 있는 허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 자신 역시 자식 눈치 보며 버텨야 하는 노후가 아니라 자신이 선택한 삶을 스스로 꾸려갈 수 있는 노후를 얻게 됩니다. 노후에 자식에게 손 벌리지 않겠다는 결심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입니다. 집 한 채보다, 현금보다, 유학보다 더 큰 유산입니다. 엄마, 아빠 걱정은 하지 마. 우리는 우리 힘으로 잘 살아갈게. 이 말을 당당하게 할 수 있는 자녀, 그걸 편안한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부모. 이게 진짜 부모와 자식 모두가 자유로워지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요즘 진짜 노후 전략은 이것입니다. 이 변화는 불안이나 체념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더 당당해진 삶의 태도, 주체적 노년을 살아가겠다는 선택, 새로운 세대의 자존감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육십 대 후반부터 칠십 대 팔십 대로 이어지는 시니어 세대는 과거의 노인들과는 전혀 다른 경험을 가진 세대입니다. 이들은 산업화와 도시화를 직접 겪었고 국가 경제 성장을 몸으로 이끌어왔으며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직장으로 보내기 위해 평생을 달려온 사람들입니다. 예전 노인 세대와 달리 대부분 일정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소비력도 있으며 스스로의 삶을 계획할 수 있는 힘을 갖춘 경우도 많습니다. 단순히 돌봄의 대상이 아니라 사회 경제적 주체로서 존재합니다. 이들은 자녀에게 미안함과 고마움이 뒤섞였던 이전 세대와 달리 부담을 주고 싶지 않다라는 기준으로 자신을 판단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생정신이 아니라 관계의 건강함을 지키려는 책임감이기도 합니다. 자녀 역시 자신의 생활이 버겁고 자신의 아이들을 키우느라 벅차다는 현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 세대는 자녀 세대가 겪는 치열한 경쟁, 주거비 상승, 맞벌이 필수 시대, 육아, 스트레스 등을 이해합니다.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희는 너희 삶을 살아라. 하지만 이 선언은 단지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모 스스로의 삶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누구도 마지막 순간을 남의 눈치나 불편한 감정 속에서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베이비부머 세대는 노년에도 존엄성을 유지하고 싶다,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다가 떠나고 싶다라는 욕구가 강합니다. 그래서 돌봄과 재정, 주거, 건강, 인간관계 모든 측면에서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하겠다는 태도가 짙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녀에게 재산을 주지 않고 내 노후를 위해 쓸 것이다, 내 남은 인생에 필요한 것은 내가 사용한다라는 독립적 인생관이 확고해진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직접 돌보지 않아도 시스템이 돌봄을 제공하는 사회 구조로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젠 노후의 중심이 누가 날 돌봐줄까? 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답게, 당당하게 원하는 삶을 오래 유지할 수 있을까? 이 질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변화가 이렇게 빠르게 일어났을까요? 경제적 자립의 강화입니다. 상당수는 일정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국민연금, 퇴직연금, 저축 등 노후 자금의 기본적인 틀을 마련한 경우도 많습니다. 한국의 노후 빈곤율 OECD 일 위. 이건 뉴스가 아니라 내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늘 미래는 밝아질 것이다라는 막연한 기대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노후 상황은 숫자로만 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한국의 노후 빈곤율은 OECD 국가 중 압도적 일 위. 부끄럽지만 변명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건 가난한 사람들 얘기 아니야? 나는 집도 있고 돈도 좀 있고 괜찮을 거야. 설마 내가 빈곤층이 되겠어? 하지만 현실의 노후 빈곤은 극빈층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의 당신보다 조금만 더 준비가 부족한 사람, 조금만 더 건강이 나빠진 사람, 조금만 더 지출 관리가 안 되는 사람에게 아주 빠르게 찾아오는 그림자입니다. 지금 우리는 평균보다 못해서 가난해지는 시대가 아니라 평균을 해도 가난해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노인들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노인은 남이 아니라 바로 미래의 나입니다. 문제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노후를 위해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은 채 살아왔다는 것, 그리고 준비할 시간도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위기 상황이 만들어졌을까요? 한국의 노후 위기는 단순한 가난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섯 가지가 동시에 빠르게 연쇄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평균 수명은 길어지고 경제 수명은 짧아졌다. 예전에는 육십 세까지 일하면 육천오백칠십오 세까지만 버티면 됐습니다. 노후 기간이 천십오 년 정도면 적은 돈으로도 겨우 버틸 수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평생 일한 기간보다 일을 쉬고 사는 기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노후는 십 년이 아니라 삼십 년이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노후는 무너집니다. 노후엔 절약이 통하지 않습니다. 절약할 수 없는 지출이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자녀에게 기대는 시대가 끝났다. 자녀가 부모 노후를 책임지는 시대? 끝났습니다. 부모도 알고 자녀도 알고 국가도 압니다. 돌봄이 필요할 때 자녀와 함께 살겠다는 비율은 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노인은 사상 최초로 혼자 노후를 책임져야 하는 시대를 맞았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초고령 사회 진입, 국민 세 명 중 한 명이 노인, 노동인구 절반 붕괴. 이 말은 곧 국가의 복지 시스템이 지금보다 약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인구 구조가 무너지는 상황에서 국가가 노인을 더 지원할 수 있는 여력은 줄어듭니다. 지금의 노후 위기는 앞으로 더 심해질 것이지 절대 나아질 가능성은 없습니다. 자산 규모가 크지 않은 분들조차도 적어도 내 생활비와 의료비는 내가 해결해야 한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해야 하는 필요성이 과거보다 낮아졌습니다. 삶의 질에 대한 욕구 증가입니다. 지금의 부모 세대는 과거처럼 희생만을 미덕으로 삼지 않습니다. 여행, 취미, 건강관리, 자아실현 등 다양한 방식으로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싶다라는 욕구가 강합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것이 불편을 낳는다면 각자 사는 것이 서로에게 더 좋다는 결론에 자연스럽게 도달합니다. 관계의 균형을 중시하는 시대 분위기입니다. 요즘 부모들은 자녀에게 미안해하면서도 자식에게 부담이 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한편 자녀들도 부모를 돌볼 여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각자의 삶을 지켜주는 것이 서로를 위하는 일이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기술 발달로 가능한 새로운 돌봄 방식입니다. 안전센서, 응급호출 시스템, 원격 의료기술, 노인 맞춤형 스마트홈 등은 혼자 살아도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부모 세대가 독립을 선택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기술적 뒷받침 덕분입니다. 수명 연장으로 인한 노후 기간의 증가입니다. 이제 노후는 이십 년이 아니라 삼십 년, 길게는 사십 년입니다. 이 긴 시간을 자녀에게 의존해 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더 현실적으로 판단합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긴데 내 방식대로 사는 것이 맞다. 이런 배경이 모여 독립적 노후라는 새로운 철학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말이 결코 외로운 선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파도 너희에게 기대지 않겠다. 이 말 속에는 다음과 같은 또 다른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내 인생을 존중한다. 나는 나의 존엄을 끝까지 지키겠다. 나는 의존이 아니라 선택의 삶을 살겠다. 이 철학은 매우 당당합니다. 과거처럼 자식이 돌보지 않는다는 피해의식이 아니라 내 인생의 마지막 주인은 나라는 주체적 태도입니다. 물론 독립적 노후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주거의 안정성, 건강관리, 경제적 계획, 돌봄 시스템, 응급대응 체계까지 모두 갖춰야 진짜 독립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준비가 되어 있다면 독립적 노후는 외롭거나 힘든 것이 아니라 해방과 자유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기대지 않겠다는 말은 자녀와 멀어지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의 질이 더 좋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각자의 삶을 존중하니 억지로 참거나 희생할 일이 사라지고 만나면 더 편하고 즐거운 관계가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 사회의 노후 문화 전체를 바꾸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노후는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형태가 아니라 스스로 설계하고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책임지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지금의 시니어 세대는 그 변화를 이끄는 첫 번째 세대입니다. 지금의 오십 대가 곧 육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곧 오십 대가 됩니다. 그들은 디지털에 익숙하고 개인주의적이며 자기 삶을 중시합니다. 따라서 미래의 노후는 지금보다 훨씬 더 독립적이고 개인화된 형태가 될 것입니다. 결국 아파도 자식에게 기대지 않겠다라는 말은 우리 세대가 오랜 시간 고민하고 경험하고 변화 속에서 얻어낸 매우 성숙한 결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주체적이고 당당하고 책임 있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스스로의 존엄을 지키는 가장 현대적인 방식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움츠러들지 않고 내리막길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독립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은 단 하나입니다. 아파도 자식에게 기대지 않겠다. 스스로의 삶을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의지이며 더 당당한 노년을 향한 선언입니다. 당신의 노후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정부도 자녀도 아닙니다. 오직 당신 자신입니다. 한국은 노후 빈곤율 OECD 일 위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노후가 일 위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세요.